십일월 모의고사 삼십육 번 글의 순서 파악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어진 문장부터 파악하겠습니다. Things are changing. 상황은 변하고 있습니다. It has been reported. 항상 모양 잘 챙기시고요. 현재 완료 수동태죠. 그리고 가주어 진주어 형태입니다. 주부가 굉장히 길어지죠. 그래서 that 이하가 보도가 되어져 왔다. 이 모양 꼭 챙겨두시고요. 네, 볼까요? forty-two percent of jobs in Canada are at risk. 그래서 캐나다의 사십이 퍼센트의 일자리가 at risk, 위험에 처해 있고요. And sixty-two percent of jobs in America, 미국에서 육십이 퍼센트의 일자리가 will be in danger, 앞으로 위험에 처하게 될 거다라는 거죠. Due to 뭐뭐 때문에, because of 의미, advances in automation. 그래서 자동화의 발전 때문에, 진보 때문에 그렇게 된다라는 거죠. 상당히 뭐 암울한 상황입니다. 사십이 퍼센트면 육십이 퍼센트면 엄청난 그런 어, 비율이 되겠습니다. 일자리에 있어서는. 그래서 고용시장이 아주 크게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동화 때문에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먼저 어, 첫 번째 운을 띄웠고요. However, A부터 가겠습니다. 하지만 what's difficult to automate? 자동화하는 데의 어려운 점은, 어려운 것은 바로 이러한 능력입니다. 어떤 능력? To creatively solve problems. 문제를 창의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자동화에서는 힘든 부분이다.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럴 수 있습니다. 이 뭐 문제를 창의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은 아직까지는 인간의 고유한 능력으로 봐야 되겠죠. 여기에서 어려운 점입니다. 자동화로 인해서 많은 일자리가 자리를 잃게 될 거다라고 보기 문장을 줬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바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뭔가 중간에 갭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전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더 나은 선택지, 더 나은 글이 중간에 놓일 거다라는 예상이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B 볼까요? You might say that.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The numbers 중요하겠죠. The numbers 어디에 나왔나요? 나왔잖아요. forty-two, sixty-two 퍼센트 나왔잖아요. 이 숫자 그러면 틀렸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일단 가볼까요? 이 숫자가 뭐뭐처럼 보이네요. 다소 약간은 unrealistic, 비현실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맞나요? 그렇게 여러분들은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대. 그 위협은 실제입니다. 이렇게 되죠. 숫자를 받아주고 사십이 퍼센트 절반 가까이, 그리고 육십이 퍼센트 나의 절반을 넘어선 겁니다. 그러한 일자리가 위험에 처한다. 상당한 충격이 되겠죠. 그래서 그 숫자를 받아주고 B에서 들어간다 라고 봤을 때 틀렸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C 살펴보겠습니다. Highly skilled jobs. 그래서 고도로 숙련이 필요한, 숙련된 기술이 필요한 그러한 일자리들이 또한 항상 중요하죠. 글의 순서 지금처럼 아니면 문장 삽입 역시 중요합니다. 또한 at risk, 위험에 처한다. 아까는 보기 문장에서 나왔던 거는 그냥 고도로 아니면 단순한 일, 이러한 내용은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냥 일자리가 사십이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가 위험에 처할 거다, 처하고 있다, 처할 거다, 이 정도만 나와 있는데 구체화가 된 거죠. 구체화가 됐는데 또한 위험에 처한다 하면 여기서는 앞에 어떤 내용이 나와야 될까요? 그렇죠. 고도의 기술을 요하지 않는 그냥 단순한 일이 나오는 게 맞겠습니다. 따라서 C도 중간에 갭이 생기는 거죠. 바로 들어가면. 그래서 B로 가는 게 적절하고요. You might say that, 여러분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 수치 아까 했잖아요. 사십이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의 수치가 어떻다고요? 다소 unrealistic, 비현실적인 것처럼 보인다라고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고요. 하지만 The threat is real. 그 어, 위협은요, 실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어, 여러분들 꼭 for example, for instance가 와야지 예는 아닙니다. 지금 예입니다. 이게 구체적인 예가 나오죠. 항상 이게 수능이나 모의고사의 글은 일반적인 상황에서 구체적인 상황으로 전입 가경이죠. 하나하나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형태의 글이 일반적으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개괄적인 거, 일반적인 거에서 구체화시키는 글이 가장 많이 나오는 하나의 형태의 글이라는 거 챙기시고요. One fast food franchise, 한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 체인점이 has 로봇이 있네요. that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물론 which로 바꿔도 되겠고요. Can flip, 뒤집는 겁니다. A burger, 버거를 in ten seconds, 십 초 만에 뒤집게 되는 거죠. 십 초 안에 뒤집어요. 아주 단순 작업이죠. 그런 로봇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것이 it is just a simple task. 아주 간단한 일이잖아요. 그러나 the robot could replace an entire crew. 전체 직원입니다. entire crew. 전체 직원을 대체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죠. 단순한 일. 아까 우리가 고도로 숙련된 기술을 필요로 하는 일이 또한 위험에 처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었죠. 그래서 바로 연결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고도로 숙련된 기술이 필요한 이러한 일들이 또한 위험에 처합니다. 그 예가 또 나와 있죠. A supercomputer, for instance, 예를 들면 슈퍼컴퓨터가 어떻게 한다고요? 제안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Available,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treatment, 치료법을 바로 알려준대요. For specific, 특정한 illnesses, 질병에 대해서. In an automated way, 그것도 자동화된 방식으로. 자동화가 이렇게 일자리를 위협합니다.
그래서 얘가 되죠. 고도로 어, 숙련된 기술을 요하는 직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료법을 바로 제시해 줄 수 있다라는 거죠. Drawing on 분사구문입니다. 이용해서 동시동작으로 보시면 되겠죠. The body 전체를 나타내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the student body 하게 되면 상황에 따라서 뭐 학생의 몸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요. 전교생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전체를 나타내죠. 그래서 전체적인 medical research and data 뭐에 대한 on diseases 질병에 대한 그런 전체적인 medical research 의료 어, 연구와 그 다음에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동화된 방법으로 특정한 질병에 대한 이용할 수 있는 치료법을 바로 제시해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However, 아까 잠시 우리 얘기를 했죠. 그러나 이 자동화가 건드릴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창의력이죠. However, 하지만 what's difficult to automate, 자동화하기에 어려운 것은 명사절이니까 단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to부정사 후치수식이죠. To creatively solve problems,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 자동화는 어렵다라는 겁니다. Whereas 어떤 의미입니까? 반면에 되겠죠. Workers in doing roles 이랬습니다. 하는 역할에 있는 이런 말이죠. 하는 역할에 있는 노동자들. 하는 역할 뭘까요? 여기서는 그냥 기계적인 일인 거야. 단순한 일이죠. 이렇게 기계적인 일을 하는 역할에 놓여 있는 노동자들이 can be replaced. 대체가 되어질 겁니다. 수동태. By robots에서 the role of 그런 반면에 the role of creatively solving problems 누가 주어입니까? role이 주어입니다. 됐나요? role이 주어죠. 그래서 헷갈리지 않도록. 그래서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하는 그러한 역할은요, 더 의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Irreplaceable 대체할 수 없는 되겠죠. 대체할 수 없는 우리 사람들, 인간들, 개인들에 더 의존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일자리들이 자동화가 로봇이 대체할 수 있지만 창의력을 요하는 일자리는 그렇게 쉽게 대체가 되지 않는다. 아직 인간이 주도적이다라는 내용의 글입니다. 그래서 글의 순서는 삼 번 비씨에이로 가는 게 맞고요. 네, 그리고 타이틀을 살펴보겠습니다. Creativity in the Age of Automation. 자동화 시대의 시대에서 creativity, 창의력. The human advantage, 인간이 유리하다라는 거죠. Though, 비록 automation poses, 가하다. 음.
A real threat, 진정한 위협을 가합니다. 일으킵니다. To jobs, 일자리 in Canada and the U S 에서. 그런데 from fast food to skilled positions, 패스트푸드에서 어디까지? 그래서 능숙한 어, 그런 기술을 요하는 positions, 일자리에 이르기까지 자동화가 이렇게 위협을 일으키지만 the importance of creative problem solving skills, 중요한 그런 중요성이네요. 이렇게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의 중요성입니다. 이 중요성은 여전히 우리 인간들에게 달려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Alright, 여기까지 해서 삼십육 번 해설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